한신더휴 칠사 타입의 현관입니다. 굉장히 깔끔하면서도 세련됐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신발장 가운데 공간을 비워놨기 때문에 자주 사용하시는 물건이나 소품으로 장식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칠사 타입임에도 불구하고 넓고 깊은 신발장이 마련되어 있어 우리 가족의 신발을 여유롭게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현관을 지나 복도 좌측에는 거실과 주방, 안방이 있습니다. 전면 아트 월 옆에 넓은 창을 통해 시원한 개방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우물형 천장이 더해져서 더욱 넓어 보이는 효과도 있습니다. 아트 월은 대형 포세린 타일로 어떤 가구에도 조화롭게 어울릴 것 같습니다. 칠사 타입이지만 내부 구조를 정말 넓게 설계했기 때문에 내부가 굉장히 넓어 보입니다. 거실창을 통해 원동 방면 view를 볼 수 있어 앞에 아파트가 있어도 답답하지 않고 개방감이 좋습니다. 주방의 창과 거실의 창은 마주보고 있기 때문에 통풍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주방에는 아일랜드 식탁이 있습니다. 좌우측에 이동할 수 있는 통로가 있기 때문에 더욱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에서 요리 준비를 하실 때도 거실의 개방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주방 싱크와 아일랜드 식탁의 거리도 충분하여 아일랜드 식탁은 주방 사용 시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일랜드 식탁의 수납 공간은 효율적으로 짜여져 있습니다. 전기 밥솥과 다양한 식기, 조리도구를 보관하기 편리해 보입니다. 또한 무선 충전과 이백이십 볼트를 사용할 수 있는 콘센트를 통해 주방에서 사용하기 매우 편리해 보입니다. 주방 우측으로 문이 있는데요. 바로 주방 팬트리입니다. 넓은 공간에 시스템 장이 있어 청소기나 식재료, 각종 주방용품을 보관하기에 충분한 공간입니다. 주방에는 하이브리드 쿡탑과 식기세척기가 있어 심플하고 세련되게 주방을 돋보이게 만들어줍니다. 냉장고 장을 통해 냉장고를 깔끔하게 수납할 수 있으며 냉장고 장의 수납 공간과 주방 상하부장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수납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팬트리 반대편으로 다용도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세탁기와 건조기뿐만 아니라 수납장을 놓을 수 있을 정도로 공간이 넉넉합니다. 이곳은 안방입니다. 안방에는 부부 욕실, 드레스룸, 파우더룸이 있습니다. 화장대는 밝은 조명과 수납 공간까지 넉넉해서 화장품이나 미용용품을 보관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문을 통해 드레스룸과 연결됩니다. 시스템 가구가 설치되어 있어 옷을 깔끔하게 정리하기 좋으며 정면의 창을 통해 습도 조절 및 통풍이 잘 될 것 같습니다. 드레스룸 옆은 부부 욕실입니다. 샤워부스를 통해 욕실을 건식으로 유지하기 편리합니다. 또한 수납형 레인 샤워기를 통해 샤워 용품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거실에서 바라보는 복도입니다. 좌측에는 두 개의 방과 우측에는 현관이 있으며 복도 끝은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공용 욕실은 아늑한 욕조가 제공되어 반신욕을 하거나 아이들을 씻기기에 좋습니다. 또한 호텔형 수건걸이와 욕조 측면에는 수납 공간까지 구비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침실 이입니다. 붙박이장 측면에 거울을 통해 옷 매무새를 다듬기가 좋아 보입니다. 아이들부터 성인까지 사용할 수 있는 넉넉한 크기의 침실이며 개방감까지 훌륭한 뷰입니다. 방 크기에 딱 맞는 붙박이장을 통해 자녀들의 옷, 이불 등을 정리하기 편리합니다. 침실 이 바로 옆에 위치한 침실 일입니다. 침실 일과 동일한 향과 창을 통해 충분한 개방감을 느끼실 수 있으며 침실 일, 침실 이를 다양하게 꾸며서 사용하기 충분히 좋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